기절 사십. 감전도 없고. 블레, 눈얼.
우리가 빨간색이네.
데스.
아니다, 파티 잘못
하, 파란색 아니에요?
데스! 감전 기절만 백 퍼센트.
야, 너무하네. 나가라고, 나가라고 그러면 되지.
아니, 그게 빨라서, 빨라서.
요즘, 요즘에 선피를, 선피를 안 쓰나 본다.
잘 안 써요. 중갑치기 와요.
어.
선필이 치명타 줄었잖아요.
요즘에 킬이- 킬이 많이 안 나오잖아, 그리고 지금은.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많이 없으니까.
야, 저기 조시안서라는 warlord는 기절만 팔십 퍼센트고 하나도 없어.
그리고 다 생명력이에요.
면역.
오, 나이스.
다 생명력이에요.
다 생명력이야.
그, 그러니까.
쉴드 라인 엄청 많겠네요.
혹, 쉴드 라인 무시 못 하죠?
아.
일단 어디가, 어디로 밀 거야, 지금?
쟤네-
위, 위, 위.
위, 그럼.
오케이.
아니, 아니, 미, 미리
위가, 위, 위, 위로 갈 거야?
네.
움직이지 마. 저기 한 명 안 들어왔어.
그러니까 한 명 안 들어왔어요.
근데 이거 체력 착한 사람들은 무조건 별구름 빨아야 돼요.
네. 체력, 생명력 그거 빨간색은 다 생명력 박아주시고.
쟤, 쟤네 거의 다 지진 없어요. 디트도 없고.
어, 일단 다 들어왔으니까.
쟤네 투바드.
조시안서 두 사람이 지금 별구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삼만 팔천이네요. 피통이.
잠깐만.
가만히요?
삼만 팔천.
쟤네 warlord 둘 다
별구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는데.
크로마니움이세요?
워로,
Warlord 둘 다 없어요.
말 되나?
Warlord잖아, Warlord.
Warlord랑 뭐 애들 전부 다 지진 없어요. 동결은 드- 호크 없고.
음식 드세요, 음식.
폭풍 형 아시죠 이거? 한 박자 늦게 하던 거보다 그게 더 효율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지금.
오케이. 네, 오케이, 오케이. 아까 들어가서 뒤져가지고.
아, 얘네 감전이 다 있네. 괜히 감전 들이고 왔네.
감전 그 호크랑 블레 없어요. 아닌가? 누군가 없던데? 블레인가? 까먹었다.
블레다.
바로 밥통?
저한테 까네요. 엄마나 포격을 하네.
제가 얘기해요. 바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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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게 아니네.
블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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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드 투 다운 바드 투 다운.
오케이.
아, 나 싼다.
아래 먹을 수 있어 먹어.
아, 아래 먹혔다, 아래 먹혔다.
오케이.
할 수 있어요.
아래 먹혔대. 이거 이거 빨리.
나 빼요 빼요 다 빼요. 다 빼.
아, 못 빼겠다 이거. 못 빼겠다.
빼요.
위에 먹었어요? 위에 먹었어요?
아,
먹었으면은 그냥 내려가.
빼요 빼요.
자리 지키고 있으니까.
빼요. 빼요 빼요. 내가 오케이.
자리 지켜봐 자리.
나 어떻게든 해드릴게요. 빼요 빼요.
여기 내려와 내려와.
네. 우리 적한테 먹힌 거예요? 우리가 먹은 거예요? 위에 거?
위에 건 먹었어요.
먹었으면 됐어. 그 내가 힘 버프 아니다.
여기.
아, 일단 저
달평님이 아래에요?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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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
아니, 적, 아, 적 포진 보고 바꿔, 적 포진 보고.
위에 블레.
저 피 좀 회복하고 올게요. 다 중앙 유지세요.
중앙에서 둘 들어, 중앙에서 계속 압박한다.
뛰지 마요, 뛰지 마요. 오케이.
왔어, 왔어,
나이스.
이, 이, 이. 이 잘 봐줘. 이.
밑에 호크 왔다 갔다 한다.
그러니까.
다음 버프 몇 초?
칠 분 삼십팔?
이거 그러면 칠 분 사십오 초에 먹어요.
망치가 너가 여기 있어.
호크 있어, 호크 있어, 호크 있어.
자, A 지금 몇 명이야? A 수비 몇 명이야?
지금 이에 지금 두 명 왔어요. 이에 두 명 왔어요.
A 수비 몇 명?
몰라요, 몰라요.
이거 좀 지켜줘.
아,
저, 이거 무조건 지켜요 저희가.
있어, 저거 절대 안 뺏겨.
이거는.
막보면 죽겠다.
저도 보고 있어서. 아이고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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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맞고 죽었네.
일 킬 차이. 그리고 저희가 힘싸움 무조건 유리해요.
여기 워로드.
이거 워로드 two down이다.
빠르.
가드.
아니 형님 저 피 좀 채울게요.
어, 아니, 어.
가드 two down 아니야, two down 아니야.
야, 한, 야, 맞고 와서 지키고 있어.
이기 보면, 이기 보면.
이 깊게 들어왔어요, 이 warlord. 이거 재울게요, 그냥.
상대편이 블래스터라서
이거 깨우지 마요, 깨우지 마요.
아, 미안, 미안,
아, 이거, 이거 제가 못해요. 이거 제가 못해요. 저희 스킬 없어요.
위에 셋.
이거 버프, 일 버프.
위에
위에 블레 warlord.
Warlord.
칠 분 삼십팔, 칠 분 삼십팔, 버프 준비, 버프 먹을 준비해, 먹을 준비해, 버프. 버프
먹었다고.
위에, 위에.
위에. 위. 나 궁 없어.
위에요, 위. 일단 아래 혼자 보고 있어요. 아, 아, 그냥.
근데 아니 폭풍 폭풍이가 밑에 내려와 있어.
아, 한 바퀴 더 있으니까 위에
저 지금 인원이 없어, 인원이 없어서 일로 내려와 있네.
그냥 손만 대볼게요.
네.
그 폭.
아니, 아프다.
인원이 없어서 제가.
오케이.
여기 오라토리오. 위에 오라토리오. 빠졌고.
아, 이 짜증나게 하네.
나 호크 빠졌어요. 호크 빠졌고.
뺏긴다.
안 막혔어요, 안 막혔어요. 무한 형님 각성기 있어요?
아, 지금 방금 썼어.
오케이.
저는 각성기 이십 초 뒤에 와요.
여기 아직도 싸우는 중 밥통 깔려있어요.
오케이.
저 회복 좀 할게요. 아니, 나 피.
이 계속 브리핑 해주시고, 이.
어, 이, 이 폭풍이랑 둘이 있어 지금.
됐다. 예. 제가 올려고 하나?
위에 계속 싸우는 중. 위에 계속 싸우는 중.
방아 깔아놨고요.
여기 블레.
야, 이
일단 봐, 나는 뒤쪽에 애들 지원 못 가게만 할게.
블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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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레. 끌어, 끌었어. 블레, 블레. 아이고.
아니, 빠져도 돼요, 빠져도 돼요, 빠져도 돼요. 빠져주세요.
그 뒤쪽 깊, 깊숙이 들어간 사람.
재웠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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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웠어요.
상대편 지- 어, 지원 못 하게끔만 한 거야.
아래 들어가지 말고 아래는 두 명 하고 우리가 위로 와주세요. 뒤쪽 있으면 위로 와주세요.
아니. 아니 폭 폭풍이랑 그
아니 형님, 한이 형님 여기 여기
들어와요?
아니,
여기.
여기 와줄 사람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여기 누가 와줬어요?
내가 내려갈게, 내가. 올라가요.
워로드가 개빡치네.
사십팔 초, 사십팔 초 버프? 하나 더 하고.
맞아요.
위에 올라가지, 위에.
위에 warlord 두 명이니까 아래 아래 힘 줘봐.
여기 올라갈게요. 아래 힘들어요?
네, 아래 힘 줘봐요.
위에 또 나왔어요.
오케이.
여기 지금 또 나왔는데?
어, 그 위아래 나오니까 그냥 혼자
괜찮아요.
이거 둘이 지켜야 다 올라가요. 기다려, 비켜봐요. 내가 먹고 올라가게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막보 형님 각성기 있어요.
빨았어.
빠졌으면 밑에 좀 지켜주세요 한번.
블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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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레.
막고형이 각성기 빠져서 밑에 좀 지켜주세요, 밑에.
가운데 거 상대편 궁이야.
아, 위에 있는데?
아니, 제가 각성기 타임 한번 보려고요.
이거 내가 내려가야 돼. 이거 위에 개싸움 중. 이거 갈편 가봐요.
어.
이게 진짜 완전히 개싸움이에요. 투, 투 warlord 해가지고.
가서 그냥 바로 깔아야 돼. 바로. 오라클.
아, 왔네.
아, 존나 빡치네 저거 warlord.
삼 분
Warlord Warlord 두루 형님 여기서 계속 까불어요.
존나 약한데 그냥. 그러니까 이거 그냥
아씨, 안 무섭다.
여기 여기 부사.
아, 저 개싸움하니까 못 들어가겠네.
폭풍형 치료하고 오시고.
밑에 호크랑 버서커.
빼요, 빼요, 막자, 빼자. 빼자.
정보는 얘네들 최대한
위에 은신. 위에 은신. 이 은신.
밑에, 밑, 밑에도 은신.
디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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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트. 이 이 이.
위에 뺏겼어. 수비 수비.
이 둘, 이 둘, 이 둘.
내가 이 갈게.
갑니다. 이 갑니다.
이 위에 넷.
잡아먹으러 가자. 이 잡아먹으러 가자.
나 피 채우고.
망치야, 잡았어, 잡았어.
이거 호크 잡아, 호크, 호크.
망이야,
호크, 호크.
위에 위에 위에.
바로 와야 돼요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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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D예요, E예요.
오케이, 잡았어.
E예요.
여기 이 이 세 명 뒤 뒤 한 명 와줘야 돼요 이거.
예, 여기 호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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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크.
한 명 던져볼게.
삼 분 오십팔 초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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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구현이 와서 케어주셔야 돼요.
네, 밑에.
먼저,
삼 분 오십팔 초. 버프 버프.
먹었어요, 먹었어요, 먹었어요. 아, 못 먹었다.
나이스.
위에 지켜줘야 돼.
뒤 안 먹혀요. 뒤 안 먹혀요. 뒤 안 먹혀요. 저 있어요.
여기 블레 가운데 우리 가운데 다 어디 갔어? 이 블레.
여기 블레, 블레 잡자.
버프는 우리가 먹었다.
나 나갔다 올게.
한번 지켜줘요.
아이고, 블레 못 들었다. 코코형이 빼셔야 돼요. 에이,
맞을게요.
여기 여기 Warlord.
아이.
코코형이 빼세요.
뭐냐?
코코형이 빼세요.
이 Warlord.
막고 있어요.
막보야 우리 둘이서 계속 그냥 A 진영만 압박할까?
아, warlord 지금 할 필요 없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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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블레 여기 눌러야 돼.
지켜 지켜 지켜.
비트.
나 A 한번 가볼게.
블레 좀 노려줘, 제발.
A 수비 둘.
빼.
죽겠다. 아, 안 죽어, 안 죽어.
빼봐 빼봐.
빼. 진영 정비 가죠, 진영 정비. 다음 버프 언제예요?
이 분 팔 초.
이 분 팔 초, 오케이.
일 분 남았어요.
밑에 공buff.
Warlord한테 너무 어그로 끌리지 말고 warlord 없는 쪽으로 잡으러 갈 거예요.
호크.
Warlord 약간 준비하긴 해야 돼 이거.
와우,
이거 backdoor 안 되나?
여기 밑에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지금 A에 바드하고 하나 더 수비가 두 명 있어.
아, 아, 네, 뒤지겠다 이거.
블레 어디 있어? 블레 노려야 돼.
어, 샀나?
은신 하나 있다. 은신 하나 있다.
보이네. 그래서 뒤쪽으로 가야겠다.
밑에 많아.
오케이, 밑에 밑에 네 명, 밑에 네 명.
밑에 많다 했다.
밑에 갈게 그러면은.
야, 막보야 우리 둘이서 지금 A에 지금 바드 혼자 있거든? 내가 데리고 살짝 끌어볼게.
빼라 이제 들어올 밑에 몇 명이야?
A A 가냐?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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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명이야?
위로, 위로, 위로,
들어왔어요.
Warlord 둘.
왜 warlord 둘이니까 위로 인조.
화염병 들자.
위로 인조.
지금 A에 바드 혼자 있어.
위로 인조 막.
잠깐 수비 좀 해줘. 이 D
손만 내볼게요.
여기 수면 수면.
위에 위에 셋.
위 위 위.
D D.
나 수면. 나 골목길 수면. 골목길 수면.
어디 어디 안 보여.
골목길 수면.
나 여기.
Warlord가 왔다 갔다.
상관없어요.
오라투를 썼다 저 밑에.
네.
버프 몇 초라고? 버프?
여기 얘 얘 양용병 얘 그거.
일단 화염병 또 던졌어 밑에.
오케이. 최대한 킬 안 쌓이는 쪽으로 하면 돼요.
여기 Warlord?
나 한번 건코씨 봐줘. 나 갔다 올게.
Warlord 올라간다.
네네네네.
Warlord 올라가요. Warlord 올라가요.
토마토 있으니까 괜찮아요.
여기 눈널 눈널.
여기 Warlord.
밑에 밥통.
아, 나 빠져, 빠져,
밑에
나
밥통 빨렸어요. 아, 밥통 빨렸어요.
빠져.
위에 둘, 위에 수비 둘.
근데 밥통 한번
밑에 밥도.
얘 깨우지 마요.
밑에 화염병 없다.
얘 깨우지 마요. 깨.
아니 잠깐만, 야, 야, 펌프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거.
아, 미안.
밑에 화염병 없다.
아씨.
부족하면 말해줘요 지금. 그 이 어떻게 되는지.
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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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.
이 상황.
이 뭐 아니 아니.
먹히나?
한콤이 여기 지켜줘. 나 밑에 내려갈게. 밑에 수비 볼게. 나 화염병 있어. 화염병 두 개 남았어. 일단 와서 화염병 던졌어.
오케이. 우리 없네.
죽으면 안 돼요?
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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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아, 천천히 해. 밑에 많아. 위에 위에 봐주고.
나 포션도 많아. 나 포션 많아.
이거 적궁이죠, Warlord.
어, 적궁이야, 적궁.
이거 손 대봐요. 지금 B에 있는 사람 누구예요? 어그로만 끌어요.
아, 형님.
나이스 나이스. 이거 이거 그냥 그냥 빼요 그냥 빼요.
도망가는 중.
수비만 잘 지켜줘.
폭부형 기지에 있어요. 폭부형 기지에 있어요. 기지에.
빠져주세요. 빠져주세요. 네.
어, 화염병 하나 남았어.
네. 뒤에 뒤에 호크 뒤에 호크.
봤어요 봤어요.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. 그냥 지켜요.
자, 화염병 하나 더. 일 번, 일 번 그냥 깔았어, 그냥.
아래에요.
네. 호크 은신 빠졌어요 저거.
뒤에 그냥 손 댈게요. 손만 댈게요.
호크 호크.
네, 올라간다 위에 올라간다 위에 올라간다 위에 위에 B 끝났어 끝났어.
B, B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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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D,
시간, 시간.
근데 우리도 먹었어요. 우리도 먹었어요.
아, 아, 나이스, 나이스.
어, 어, 바꿨어. 오케이, 나이스.
아니 넘어져 있어갖고.
아 잘했다 망치야. 잘했다 망치야. 네가 네가 더.
아니 그.